예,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사사기 2장 14절로 16절 말씀, 18절까지네요. 예, 어둠 시대를 밝힌 사사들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느 나라든지 또는 어느 시대든지 사회가 혼란해지고 어려워지면 하나님께서는 지도자들을 세워서 그 지도자로 하여금 그 어려움을 타파하게 만드십니다. 한국이 일본에 의해서 36년 동안 압제 속에 있을 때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독립열사들을 세우셔서 그들로 하여금 독립운동을 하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이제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도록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나약한 젊은 학생인 유관순 누나는 3.1운동 때 만세운동을 벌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독립의 필요성을 이렇게 외쳤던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대통령들의 어려움 속에서 많이 어렵고 힘들어지고 할 때 새롭게 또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서 적폐를 청산하는 그런 일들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상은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지도자를 세워서 그 지도자로 하여금 세상을 변화시키게 만들긴 하지만 그것이 오래 가질 못해요. 그리고 그 지도자들이 처음에는 정말로 열심을 가지고 시작하는데 나중에는 그것이 변질되어서 문제가 되기도 하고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침공했을 때 그 가나안 땅은 환한 빛이 비쳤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잡아 죽인 왕들은 모두가 가장 악한 왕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악하다는 게 뭐예요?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해서 남들을 고통받게 만들고 또 조그만 잘못만 하면 죽인다든지 자기에게 잘못하면 다 처형을 한다든지 하는 그러한 악한 왕들이었습니다. 그 왕들을 여호수아가 다 잡아서 죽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는 모처럼 환한 빛이 비치됐고, 아, 이제 살만하게 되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 이 개혁의 칼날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가나안 땅에 적응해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여야 할 자들을 죽이지 않고 살려뒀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할 때마다 그 성에 있는 호흡이 있는 자들은 다 죽이라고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여야 할 자들을 살려두었고 뿐만 아니라 그 도움을 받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현실적인 이유로 인해 가나안 땅의 그 정의는 다 실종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현실적인 이유가 뭐예요? 자기네들이 농사를 짓는 법을 잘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도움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광야에 있을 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그곳에 가서 농사를 짓게 될 터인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어둡다 이런 것은 어떤 것입니까? 어둡다라고 하는 것은 정의가 실천되지 않고 악이 활개를 치는 세상, 또 이렇게 좀도둑이나 강도나 살인자들이 활기치며 사는 세상을 보고 세상이 어렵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정의가 악과 타협해서 그들의 도움을 받게 될 때 그것이 바로 세상이 어두워졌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돈 가진 사람이 돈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이 세상이 어둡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 때문에 개혁해야 할 자들을 오히려 다 살려주고 그들과 손을 잡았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이 다시 어두워졌습니다. 그러나 부분적으로 이 어둠을 밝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옛말에 보면 형설지공이라는 말이 있어요. 형설지공이라는 말은 뭐냐면 여름에는 반딧불을 잡아서 그것으로 모아서 불을 켜놓고 공부하고, 겨울에는 눈빛에, 눈이 쌓여있는 눈빛에 책을 놓고 공부했다. 그런 말이에요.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옛날에 초롱불 켜기도 어려운 세상에 밤에 그런 어두워지면 잠을 자야 되는데 공부하기 위해서 반딧불을 잡아 모아서 그것으로 불을 밝히고, 겨울에는 눈이 내릴 때 그 눈빛에 책을 비춰서 공부했다. 그걸 형설지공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어두울 때에는 반딧불 하나 불빛도 그것이요 환한 빛을 냅니다. 종종 우리 지역에도 밤에 반딧불이 돌아다닙니다. 이 반딧불이가 돌아갈 때 보면 엉덩이에서 불을 반짝반짝하고 빛내고 돌아다니는 것을 보면 아, 깜깜하기 때문에 저것이 보이는구나. 여러분, 이 이스라엘, 이 가나안 땅에 부분적으로 어둠을 밝히는 반딧불과 같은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무명의 평신도들이었고 그들은 바로 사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들은 농사나 장사나 물질적인 풍요를 붙잡지 않고 말씀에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존귀한 자들인지, 그리고 그들에게 얼마나 큰 축복이 약속되어 있으며 또 얼마나 큰 권능이 주어져 있는지를 그들은 말씀을 통해서 먼저 깨닫고 믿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큰 은혜가 회복된다라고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사사들이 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시대 사람들은요, 편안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다 닦아놓은 길을 걷고 있었고 다 된 밥을 퍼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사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가지고 몸부림쳤습니다. 왜 말씀이 말씀되지 못하는가? 출애굽 때의 역사가 왜 지금은 나타나지 않고 있는가? 라고 하면서 말씀을 붙들고 고민하고 몸부림쳤습니다. 사사들은요, 결코 모세나 여호수아처럼 위대한 장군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아무 힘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 하나로 백성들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의 불을 붙였습니다. 물론 그들은 그 말씀 증거의 대가로 엄청난 전쟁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사탄은 그들을 죽이기 위해 모든 세력을 끌어 모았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아, 나는 이런 일을 해도 시험에 안 들어. 시험 받지 않아. 나는 이런 일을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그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사탄은요, 절대로 믿음 없는 사람을 건들지 않습니다. 사탄은 누구를 건드려요? 믿음 있는 자, 그 사람을 위해서는 어떻게든지 넘겨드리려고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그를 괴롭힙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떤 시험을 받고 있다든지, 내가 믿음 생활하는데 어렵다든지 어떤 뭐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믿음이 있다는 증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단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사들은 이 싸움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나팔을 불어서 백성을 모으면서 함께 싸웠습니다. 같이 싸울 사람이 없으면 혼자라도 싸웠습니다. 그들은 어떤 경우에도 절대 말씀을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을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백성들은요, 처음에는 이 사사들을 믿어주지 않았고 그들의 말을 잘 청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불씨만큼은 그들 마음속에 살아 있었습니다. 사사들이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자 그 불씨들이 하나씩 둘씩 살아나기 시작했고 마침내는 엄청난 성령의 역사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사사들은 작은 불꽃에 불과했지만 아침을 다시 불러오는 그런 결과를 낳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사그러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에 기름을 부어 진리가 다시 힘차게 불타오르도록 했던 것입니다. 결국 어둠은 바로 이 사사들을 위해 존재한 셈이 됐습니다. 여러분, 밤이 왜 있습니까? 밤은 아침을 맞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깜깜한 밤이 없다면 아침이 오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즉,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이유는 사사들이 살아가는 이유와 마찬가지입니다. 어두울 때 빛을 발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뭐라고요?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빛을 말 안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둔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그 말은 무엇입니까? 그 빛을 비춰야 된다는 거예요. 빛을 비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어둠이 이 사사들을 위해 존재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바로 이 어둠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두울 때 빛을 비치기 위해서입니다. 혼자 잘 먹고 혼자 잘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빛을 비추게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자 잘 먹고 혼자 잘 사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 배 따뜻하면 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사들은 내 배 따뜻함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이 어둠 가운데 믿음을 밝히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아무리 똑똑하고 성공했다 하더라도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 나보다 더 성공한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서 아무리 잘난 척해도요, 우물 안에 개구리예요. 우리보다 얼마나 더 잘난 사람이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돈 많이 벌었다고 1 million 정도 있다고 그렇게 얘기해도요, 저 뉴욕에 가서 허름한 집 한 채 살려면 밀리언 갖고 사지도 못합니다. 세상은 이렇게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갈 때에는 나보다 더 나은 자들, 더 성공한 사람들, 더 똑똑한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똑똑한 것이나 성공한 것으로는 어둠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야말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어서 어둠을 밝힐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사사기서를 처음 시작하면서 이 사사기를 교회론적 입장으로 바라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사들은 성령의 사람들이었고 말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령과 말씀의 능력으로 백성들의 잠자는 영혼들을 흔들어 깨웠고, 백성들은 자신의 비참한 상태를 깨닫고 애통해하며 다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 죄와 싸우기로 결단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흥입니다. 부흥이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음속에 은혜가 쏟아지는 것, 그것이 바로 부흥입니다. 한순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를 깨닫게 되어지면 눈물을 흘리며 어쩌다가 내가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는가 애통해하며 원래의 존귀함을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교회와 세상의 차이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시적으로 불을 밝힐 때가 있습니다. 주로 정권이 바뀔 때 그렇습니다. 새로운 정권이 시작되면 열심히 하려고 불을 밝히려고 엄청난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새 정권은 오래도록 불의와 탄압 안에 씨름하던 자들에게 약간의 만족감을 주기 위해 부정부패를 일소하는 그런 개혁을 단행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 빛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 죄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치적인 개혁이 항상 구호로 끝나는 것은 조금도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봉두사미가 됩니다. 시작은 용처럼, 용두사미라고 하죠. 용두사미. 시작은 용처럼 거창하게 시작했는데 끝날 때 보니까 뱀꼬리처럼 끝나더라. 이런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증거되기만 하면 반드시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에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물론 이 회복은 처음에는 아주 작게 시작됩니다. 그러나 일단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비치기만 하면 자신의 바른 모습을 되찾기 위해 애통하게 되고, 이렇게 애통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쏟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사들이 활동했던 시대는 어둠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사사들의 작은 불꽃 속에서 하나님 나라 축복을 맛보았고 이 세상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아무리 풍요로운 가나안 땅이라도 죄가 있는 이 세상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성령의 능력을 더욱더 사모하게 되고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교회를 덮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사실에 대한 무지입니다. 깨닫지 못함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들에게 얼마나 엄청난 능력과 축복을 약속하셨는지, 또 자신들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교회에 오는 목적은 그저 작은 위로를 받기 위해서, 또 내가 교회에 와서 위안을 받기 위해서 옵니다. 그들은 단지 이 세상에서 더 열심히 살기 위해 와서 교회에 와서 설교를 듣습니다. 그들은 교회의 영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백성에게 약속된 축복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습니다. 세상이 교회 안으로 너무 깊숙이 파고 들어왔습니다. 옛날에는요, 교회가 세상 속에 파고들었습니다. 그래서 무지한 백성들을 깨우쳤고, 교회에서 병원을 짓고 학교를 짓고 그들을 말씀으로 양육하고 가르쳤습니다. 근데 지금은 거꾸로 되었습니다. 세상의 것이 교회로 몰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세상이 구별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축복을 가난이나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교회를 제멋대로 행동해도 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나 하나 내 멋대로 하다가 나 떠날까봐 두려워서 어찌 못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제멋대로 생활하고 제멋대로 교회에 오면 큰 소리를 칩니다. 세상에 나가서는 찍소리 한마디 못하면서도 교회에 와서는 그냥 목에 핏대를 내면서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제멋대로 행동해도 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죄와 싸우는 곳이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살게 하는 곳입니다. 그 어느 곳보다 치열한 전쟁이 일어나는 곳이고, 또한 복음은 그들과 싸우는 것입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죄를 철저히 수술해서 완전히 돌아보려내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복음입니다. 복음은 사람을 살려내는 능력입니다. 복음은 그래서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안정된 삶이 아닙니다. 빨리 취직하는 것이 아닙니다. 빨리 결혼하는 것, 그리고 빨리 건강해지는 것, 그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환한 진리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또 우리가 얼마나 큰 능력을 받고 그 능력이 약속되어 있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직장을 좀 잃으면 어떻습니까? 건강이 좀 나빠지면 어떻습니까? 공부를 좀 못하면 어떻습니까? 자기 집이 없으면 좀 어떻습니까? 그 대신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무한한 의와 진리를 사랑한다면 이 세상 어떤 사람보다도 가장 아름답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두면 어두울수록 진리의 등불을 밝힐 사람들을 찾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둠이 가득 차면 찰수록 믿음의 사람이 지닌 정신과 헌신을 갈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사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가난한 자였고 여성이었으며 또 어떤 자는 장애인이었고 또 어떤 사람은 집에서 추출된 서자였으며 그런 사람들이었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었고 그 말씀에 헌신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의 잠든 믿음을 깨울 수 있었습니다. 이들처럼 세상이 아무리 어두워도 담대하게 주님을 믿을 수 있는 용기, 그 용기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교회 시대의 사사는 누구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많이 준비되어 있는지, 또한 우리는 얼마나 능력 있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된다면 사사처럼 어둠 가운데 불을 밝히는 그러한 진리의 등불이 될 줄로 믿습니다.